가구와 옷을 사고 코스트코에 왔습니다. 키사라즈 코스트코는 주차장이 야외에 있는데요. 카와사키에 있는 점포는 주차장이 건물 위에 있어서 답답한데요. 여기는 널찍널찍해서 마음에 듭니다. 미국에 있는 코스트코 같은 느낌이 듭니다. 슈와스코 1만엔 분을 8,000엔에 팔고 있었습니다.
こういうのも売ってるね。
고기를 좋아하는 저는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이었네요. 코스트코에서 다이아 반지를 파는 거 알고 계셨나요? 2캐럿인데 110만 엔입니다. 이건 2.62캐럿인데 2017만 엔입니다.
向こうも2 カラットだよ。
우와, 비싸서 눈을 못 마주치겠네요.
2カ ラットなのに110万円で、こっちの方が、うん、
네스프레소 캡슐 4,280엔, 로제 와인 1,188엔, 감자 한 망을 집어넣습니다.
こっちにしよう。でか。
양파는 748엔이고요.
で、面白いのが、
단밤이 998엔이었습니다. 돼지고기 2,333엔, 닭 허벅다리는 2,448엔, 미니 도너트가 1,180엔이었습니다.
ガーリックライスとかどう？
요건 치즈 타라 899엔, 오이코스도 담았습니다. 산처럼 쌓여있는 화장지.
うん。
김말이가 988엔, 한국말로 쓰여져 있네요.
12個。
올리브 오일 3병에 2,580엔. 다른 점포보다 붐비지 않아서 좋네요.
오늘 쓴 돈은 46,046엔입니다.
うん。
약간 출출해서 핫도그를 샀는데요. 아이스는 보통 안 넣는 편입니다.
あったあった。
양파 들어갑니다. 양파 거지가 많아서 없어졌다는 곳도 있었는데요. 하나 더.
マスタード。
マスタード。
リフレッシュって何？
겨자도 듬뿍 넣어줘야 맛있어요.
あ、僕も入れる。
소스를 너무 많이 넣었나 건강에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どうなんだろうね。
출구에 코스트코 회원용 주유소를 발견했습니다.
有料会員専用だって。
164安くない？
うん、安いかも。ハイオクが安いね。
집 앞 주유소보다 리터당 10엔 정도 싸네요. 다음에 올 때는 연료 탱크를 비우고 와야겠습니다.
セルフなんだね。
うん。
なるほどね。
회원 바코드를 찍어야 주유가 가능합니다.
を選択してください。クレジットカードを読み込ませてください。設定内容を確認してください。よろしければ、確認を。静電気除去パッドに触れ てから、飲料湯キャップを。
일단 손에 정전기를 제거하고 주유를 합니다. 쭉쭉쭉쭉 들어가는 게 돈 나가는 소리가 들리네요. 42.25리터밖에 못 넣었어요. 기름통을 가득 채우고 기분 좋게 귀가합니다. 코스트코에서 산 TGIF 상품권을 쓸어 왔습니다. 아보카도를 세팅해 주시고요. 과카몰리를 만드는 영상을 보시며 일본어 원포인트 레슨 2탄. 한국인이 잘 틀리는 일본어입니다. に住む 표현이 되겠습니다. 한국어는 장소 뒤에 동사가 오면 뭐뭐에서 뭐뭐 한다라고 말하는데요. 어디에 산다라는 표현의 경우에도 에서에 해당하는 で를 쓰는 분이 많아요. 물어볼 때는 どこで住んでいますか가 아니라 どこに住んでいますか가 맞습니다. 답할 때에는 東京に住んでいます와 같이 답하시면 됩니다. 비슷한 시리즈로 に泊まる도 있습니다. 한국어로 보통 에서 묵는다라고 말하는데요. 물어볼 때에는 どこで泊まっていますか가 아니라 どこに泊まっていますか가 맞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들 하는 실수이니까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브이로그로 돌아가겠습니다. 정말 정성껏 만들어주셔서 먹으면 무척 건강할 것 같네요. 시그니처 포크립은 항상 옳죠. 파스타는 살짝 매콤했습니다. 포크 립은 달지만 소스를 부어서 달콤함을 추가합니다. 야경이 예뻐서 밖에 나와봤어요. 오레오 매드니스라는 디저트를 먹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달더라고요. 약간 취향이 미국 쪽 입맛 같았습니다. 너무 달아서 차를 마시면서 먹었어요. 아마존에서 산 의자가 도착했습니다. 의자 다리는 조립해야 하는 스타일이네요. 의자 다리를 바닥에 놓고 같은 무늬의 의자를 두 개 조립합니다. 완성된 의자에 앉아봅니다. 저도 키가 꽤 큰 편인데 발바닥에 지면이 닿을까 말까 하는데요. 등받이는 매우 편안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